행정부 수반입니다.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12월 3일은 비상계엄령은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한 구국의 합헌적이고 합법적인 종북 주사파 간첩 빨갱이 민노총 전교조 반국가 세력들을 척결하기 위한 구국의 결단 아닙니까? 법대로 간첩 빨갱이 민노총 전교조 등 반국가 세력 척결, 법대로 통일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만세! 최초의 박사 출신, 교수 출신 영부인 김건희 여사님 만세! 최연소.